안녕하세요, 빠곰입니다. 오늘의 가챠는 드디어 아이언사가에 정식으로 콜라보된 제네식 가오가이거를 뽑아보려고 합니다. 예전에 제가 영상을 한번 업데이트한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엄청나게 오래 걸렸어요. 이 콜라보가 오는 데까지. 도트컬은 좀 별로라는 평가가 많은데 그렇더라도 이미지 컷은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기대가 큽니다. 이 스킬을 쓸 땐 되게 좀 잘 나왔더라고요. 또 게다가 좋아하는 메카닉을 꼽으라고 한다면 반드시 들어가는 기체가 또 이제 가가가다 보니까 이건 꼭 뽑아야겠죠. 보석이 많진 않은데 아마 나중에 현금을 좀 써서 지갑전사로서 이거 꼭 풀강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 게임에서 무료로 기체를 한 대씩 주는 것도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뒷영상에서 따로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뽑기부터 진행해 볼게요. 일단은 여기 있어요. 제네식 가오가이가 컷인 진짜 잘 나왔다니까요. 요렇게 한 다음에 스킬이 나가는 거예요. 도트도 아주 나쁘진 않네요, 생각보다. 그리고 같이 따라온 게 가오파이가네요. 자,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들어오자마자 받은 게 있어가지고 요거 먼저 좀 사용할게요. 그래서 또 이벤트 중이라서 이거 뽑기권을 주기 때문에 깜짝 놀랐네. 며칠 동안 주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간 이벤트를 나눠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벤트권도 꼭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첫 번째. 네, 다섯, 비엠이라서. 나오나요?
첫 번째 거 망했고요. 5회 이후 S급 기체 확정이니까 두 번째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. 여기서 나오는 거. 여기서 다음 여기서. 자, 세 번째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거 다음, 이거 다음, 이거 다음. 나와라, 제네식! 아! 아. 자, 다음 뽑기 갑니다. 아, 하나도 안 나오면 좀 슬픈데. 가자! 하나, 둘, 셋, 셋. 넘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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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. 넷, 다섯. 나와! 아! 나왔다! 나왔다! 야! 일단 한 대 뽑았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와! 나와! 아. 두 번 더. 두 번 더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 더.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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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하나, 둘, 셋. 아, 필요 없어. 필요 없어. 네, 다섯. 이거 다음! 아! 혹시 모르지? 혹시 모르지? 아. 일단 가진 보석으로는 마지막입니다. 와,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? 둘, 셋, 넷, 다섯. 아. 아.
일단 하나 챙겼고요. 가이라도 뽑아봅시다. 가이, 미코토, 헤르야. 헤르야는 뭐 이미 가지고 있고, 일단 주 조종사 파일럿은 필요하니까 가이. 여기서 아니, 아, 이 풍뎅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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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돌겠네. 자, 이 게임의 풀강화는 총 5대가 필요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긴 할 건데, 메카닉 들어가서 일단 기본 강화까지는 할 수가 있거든요. 최대 강화는 9까지 걸려 있어요. 이게 기본 강화를 좀 해볼게요. 왜 안 나오냐 이거? 업그레이드 해서 여기 처음 다 여기 4개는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그래서 요런 똑같은 게 또 열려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기 때문에 제네식 가오가이거가 4대가 더 있어야지만 풀강화가 가능합니다. 이런 형태로 스킬도 추가할 수 있고, 행동을 바꿀 수도 있고, 방어력 자체를 올릴 수도 있고, 공격 스킬도 하나 추가할 수가 있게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뽑기를 통해서 얻는 방법 말고도 이 게임이 또 좋은 점이 하나 더 있는 게, 다른 방법으로 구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조금씩은 존재를 해요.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는 이벤트에 들어가셔가지고 재료를 모아서 한 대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. 이벤트에서 이런 형태의 재료들이 나오는데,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한 대 만들 수 있습니다. 어디서 만드느냐, 또 어디서 만드는 게 중요한데, 본부로 나오셔서 연구 탭 있습니다. 연구 탭에 들어가셔서 가오가이가 연구소에서 연구를 통해서 가져갈 수가 있어요. 각 기체들, 킹제이더도 있죠. 제네식 가오가이도 한 대 있고요. 그럼 여기서 한 대 뺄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내 돈을 쓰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내 돈을 때려박으면 되는 건데, 시즌 패스를 통해서 구입할 수 있어요. 시즌 패스의 레벨을 올라가는 거는, 이거는 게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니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, 마지막에 S급 임무, 그러니까 총 미션 레벨 다 수령하시게 되면 아마 42 정도까지 있을 건데, 다 클리어하시게 되면은 그때 S급 임무 구매하셔가지고 여기 사게 되면은 30개 조각을 딱 주거든요. 그래서 두 대 생길 수 있고, 그리고 교환해서 한 대 가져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천장 같은 개념인데, 18번을 뽑기를 하면은 한 대 정도를 주는 그런 게 걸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 대 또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3개고요. 자, 나머지 하나는 <laughs> 실력으로 뽑거나, 지금 현재 이벤트로 그 뽑기 돌림판을 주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뽑기 돌림판에서 최대 20회까지 뽑을 수 있는 것들을 주니까 최소는 5번이긴 한데, 그래도 그것들도 같이 사용해 보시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어쨌든간 무료로 주는 기체들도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메카닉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이 게임만 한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꼭, 정말로 꼭 해보셨으면은 좋겠어요. 생각보다 괜찮아요. top view가 처음엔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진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거든요. 게다가 이건 이제 애플레이어라 가지고 이렇게 가로로 크게 만들어져 있는데, 사실은 이제 핸드폰을 하게 되면 세로로 할 수 있어가지고 보기 좀 편하기도 하고요. 여러모로 좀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. 많이들 하셨으면 좋겠어요. 생각보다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, 이 게임을. 게다가 이번에 또 가오가이가 콜라보도 됐으니 메카닉 좋아하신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로 꼭 한 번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무슨 수를 쓰든지 간에 분명히 이거 전부 다 풀강화 시킬 거고요. 그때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곰이었습니다.
4, 3, 2, 1.